안녕하세요. 그림을쓰는 언니 박찬주입니다. 오늘은 지금에 집중하는 것에 대한 중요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소수라면 음, 지금에 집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람은 데이비드 라이머입니다. 그에 관계된 사람으로 존 머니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어, 존 머니는 그 당시 굉장히 각광받고 있던 학자였습니다. 그의 이론은 성정체성에 관한 것이었는데 어, 그 이론은 여자는 여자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자로 양육되는 것이며 남자도 남자로 양육되는 것이다 라는 이 이론이었습니다. 이 이론이 왜 그 당시에 그렇게 각광을 받았는가 하면 그 당시에도 때때로 성소수자를 자녀로 둔 부모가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 부모는 아이들에게 정확한 또는 원하는 성 개념을 주고 싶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존 머니 박사의 이론은 그 부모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그런 이론이었습니다. 특히 페미니스트들은 어, 자신들이 여성으로 태어났고 그리고 여성들로 양육되어진 부분 그 까닭으로 자신들이 불합리한, 사회적으로 불합리한 대우를 받는다는 것에 대한 근거로 존 머니 박사의 이론을 음, 굉장히 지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위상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데이비드 라이머의 부모는 어, 그 존 머니 박사에게 아들의 치료를 어, 부탁하게 됩니다. 음, 데이비드 라이머는요, 태어나자마자 포경 수술을 잘못 받는 바람에 사실 성기가 어, 완전히 못 쓰게 됩니다. 남자아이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음, 엄마는 이제 걱정스러운 거죠. 이 아이의 미래가 너무나 너무나 걱정스러웠던 것입니다. 지금에 집중하지 못하고 아직 아기인 그 아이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한 나머지 음, 존 머니 박사에게 아이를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한 열여덟 살까지 존 머니 박사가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치료 과정을 보면은 이 아이를 여성화시키는 어, 온갖 수술들 그리고 호르몬 치료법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실 지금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성학대까지 어, 그렇게 전부 다 감행이 되는 그런 치료법이었기 때문에 데이비드 라이머가 존 머니 박사하고 만나는 것을 거의 십 대부터는 네, 거의 혐오하는 수준, 그리고 아주 강하게 반박하는 수준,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조, 데이비드 라이머가 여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점점 점점 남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제 부모로서는 치료를 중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존 머니 박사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이 사람도 미래에 대한 그 학자로서의 어, 성공에 대한 욕망, 여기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음, 아기일 때에는 아이들이 이제 유순하니까 자신의 치료의 그 성공 사례로 이 데이비드 라이머를 계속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음, 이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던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 됐던 부분입니다. 마지막까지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어, 데이비드 라이머가 이제 열여덟 살이 되면서 부모님들도 이 아이의 성 정체성을 인정을 합니다. 그래, 넌 남자다. 그래서 여태까지 열여덟 살까지 이 아이가 여성이 되기 위해서 받았던 몸의 모든 그 시술들을 다시 되돌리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 여, 완벽한 여성도 될 수 없었지도 될 수 없었지요. 그렇지만 어, 어쨌든 어느 정도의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아이가 있는 여자와 결혼을 해서 어, 결혼 생활도 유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정상적으로 유지를 할 수 없어서 오히려 더 우울증이 심각해지면서 총으로 자살을 하게 되죠. 서른여덟이라는 나이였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시간이 된다면 이렇게 소수자들이 어, 어떤 잘못된 심리학적 이론이나 정신적인 그런 이론들로 인해서 음, 자신의 인생들이 어, 망가지는 어, 그런 천재들도 상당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들도 오히려 음, 지능이 좀 제대로 발육하지 못하게 되는 뭐 그런 상황들로 되게 마음 아프게 끝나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소수시라면 어, 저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론들로 반사회적인 것이 아니다라면 여러분의 이론으로 잘 살아나가는 모습을 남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소수는 계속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떤 소수에게는 나의 발자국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반사회적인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이론으로 잘 살아가 주세요. 이상 그림을 쓰는 언니 유월 일일부터 사일까지의 드로잉 그리고 짧은 생각이었습니다.